네, 안녕하십니까. 간판의 달인 이달인입니다. 오늘은 여기 경기도 의왕시에 여기 지금 네이처 뭐 이렇게 통신장비 업체 지금 수출하는 업체에 실내 사인을 하러 왔습니다. 얼마 전에 외부 간판은 설치했고요. 지금 오늘은 실내 시트지 작업인데 상당히 글씨가 조금 해서 난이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한번 깔끔하게 붙여보겠습니다.
우선 아까 하는 거는 찍었으니까 나머지는 이거 너무 단순 작업 아니에요?
네, 오늘 여기 아이티 사무실 공장 쪽 스마트 이렇게 시스템으로 자동화 시스템 하는 공장이랍니다. 여기 지금 전체적으로 양력 이렇게 다 붙였습니다. 아우, 글씨가 너무 작아서 쉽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 이쪽 면 양옆과 이쪽에 여기 스마트 호텔부터 인터콤, 여기도 글씨가 상당히 작습니다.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시공 완료하였습니다. 네, 오늘 여기 유엘로트 자동화 시스템 공장 기계 납품하는 회사인데요. 여기 지금 오늘 공사 다 완료하였고요. 항상 열심히 할 수 있는 간판의 달인 이달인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